와인메이커 분이 오셔서 아, 너무 강추한다. 이거 2033년에 먹어라. 정말 레어한 와인이다. 처음에 와인 공부한 지 한 3개월 돼가지고 와, 이건 사야 해. 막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Just Drink의 서비입니다.
그리고 달.
저희는 달팽 커플의 팽입니다.
자, 오늘의 할 컨텐츠는 당신의 와인셀러 세 번째 편인데요. 이 당신의 와인셀러의 컨셉이 뭐냐면 세상에 수많은 와인들이 있어요. 그 중에 선택된 와인들만 셀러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선택된 와인들은 그만한 스토리가 있길 마련인데 셀러를 열어서 그 사람들의 어떤 스토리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 당신의 와인셀러입니다. 그래서 오늘 출연해주신 세 번째 게스트는 달팽 커플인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와인을 좋아하는 달팽 커플인데 올해 10월에 달팽 부부가 됩니다.
아!
혼수로 산 이 셀러를.
<laughs>
<laughs> 얘기를 들었었을 때 역시 와인 러버들이라 혼수로 와인 셀러를 사는구나. 그리고 그 안에 과연 어떤 와인들이 채워질까 굉장히 오늘 기대되면서 이렇게 왔는데요. 셀러 자랑부터 먼저 좀 해주세요.
셀러는요, 저희가 이제 TV 대신에 샀어요.
<laughs>
<laughs> 밥 먹을 때 이제 식탁 옆에 두고 편안하게 이제 관상용으로 샀는데 약간 이제 규모를 큰 걸 사다 보니까 채우는 게 부담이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아니 너무 커.
<laughs> 너무 커가지고 총 230병 들어갑니다.
이게 총 몇 병 들어가지 이게 지금? 야, 와인 셀러보다 내 안에 늘 게 더 비쌀 것 같아.
네.
다 합치면은 거의 그 차 한 대 값 아닌가요?
그렇게 목표를 했으나 아직은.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올 때 뭐 좋은 거 하나 들고 와서 채워줄 줄 알았는데 뭐 빈손으로 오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laughs>
이런 전개는 대본에 없었는데. <laughs> 자, 그래서 셀러가 어떤 제품이죠?
아르테비노라고 해서 이제 유로카브에서 나오는 어떻게 보면 가성비 모델이에요. 왜 가성비냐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크기에 비해서 얘네는 구간이 구별이 안 돼 있어요. 온도는 하나로 하는 대신에 병수를 많이 넣을 수 있게. 현대백화점 압구정점에서 샀어요.
현대백화점에서 약 300만 원대.
에.
진짜 TV 몇 대를 살 수 있는 거야?
거의 딱 300? <laughs>
<laughs>
<laughs> 다시 본론을 돌아서 스토리를 듣기 위해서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픈 한번 해주시죠.
따라라딴딴.
자체 BG.
<laughs>
야, 근데 보는 것만으로도 꽤 많은 게 들어가고 안에도 또 공간이 있어요. 두 줄로 지금 들어가는 건데 일단은 전면부는 꽉꽉 찼어요. 근데 또 재밌는 거는 겉에 꼬다리를 보니까 서로 비슷한 애들끼리 좀 있는 것 같은데 좀 구획 지은 좀 뭔가 그게 있을까요?
그쵸. 맞아요. 네. 구대륙에서도 나라별로 좀 숙성이 오래된 애들은 잘 안 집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밑에 최대한 놔두고, 그래서 주로 아래는 이제 프랑스, 이탈리아, 다른 구대륙들 좀 숙성이 필요한 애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프랑스.
여기가 호주, 여기 미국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근데 호주, 미국은 진짜 꺼낼 일이 많아요.
아, 호주, 미국.
언제 먹어도 되니까 쉽게 꺼내는 위치에 놔둔 거죠.
바로 먹는. 그리고 밑에 샴페인은 박스째 놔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이게 약간 간지야. 간지. 다른 건 다 병인데 참.
약간 삼색기 같은 느낌 있잖아요.
<laughs> 어떻게 구분 짓는지까지도 이제 봤어요.
<laughs>
하지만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스토리를 듣는 컨텐츠다 보니까 이 중에서 가장 좀 특별한 친구가 있으면 소개를 좀 해주세요.
특별하다고 하면은 보통 비싼 와인을 많이 꺼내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시나리오가 있는, 아, 네, 스토리가, 아, 시나리오, <laughs> 스토리가 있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주제 <laughs> 인생이 시나리오야, 형.
<laughs> 그런 와인을 이제 저희가 제일 특별하다고 여기는데요.
<laughs>
바로바로.
네네.
바로 이제 부르고뉴 꼬뜨드 본 지역의 볼레이라는 이제 Premier Cru 와인입니다.
야, Premier Cru는 그래도 또 좀 나갈 텐데.
네. 근데 이제 사실 다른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뭐 Grand Cru도 아니고 뭐 그렇게까지 특별하냐 하는데 저희가 이거에 이제 사연이 있죠.
사연이 또 있어요. 사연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돈으로 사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laughs> 그럼 누구 돈으로 산 거예요?
<laughs>
저희가 마카오로 여행을 갔을 때 카지노에서 딴 돈으로 산 와인이죠.
수많은 분들이 거기서 잃고 올 때 저희는 이제 마카오를 가기 전 한 달 전부터 블랙잭을 카드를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야, <laughs>
전략을 외우기 시작했죠. 그 마카오나 이런 데 시스템은 내가 게임을 참여하지 않고 그 사람한테 걸 수 있어요. 그래도 너는 돈을 딸 관상이다.
내가 플레이를 안 해도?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laughs> 딱 보면은 이제 아 저희도 짬밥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좀 한다 하면 그 사람한테 이제 돈을 걸어서
아무리 공부했어도 우리가 하는 것보다 거기 앉아있는 사람이 낫다.
그쵸.
<laughs>
그래서
그래서 돈을 걸어서 딴 와인이다. 야, 이건 진짜 <laughs> 스토리가 있네요.
네. <laughs>
아무튼 첫 번째 와인 잘 봤고요. 또 재밌는 또 스토리나 의미 있는 와인들이 있으면 소개를 좀 해주세요.
다음은 화이트 와인인데 바로 이 와인입니다.
오!
이게 호주 헌터밸리 세미용인데 이렇게 사인까지 있어요.
되게 예쁘다. 이렇게 와인병 위에 이렇게 있으면 일단 간지나.
그 호주 와인 페어 같은 데 가가지고 거기 winemaker 분이 오셔서 아, 너무 강추한다. 이거 2033년에 먹어라. 이건 정말 레어한 와인이다.
아,
처음에 와인 공부한 지 한 3개월 돼가지고 와, 이건 사야 해. 막 이러면서 <laughs> 귀한 거래 하면서 샀는데 요즘에 WSA에
와인 아카데미에서.
아, 아.
팔더라고요. 저희 속은 건가요?
<laughs> 뭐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laughs> 일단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에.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거를 깔 때 사람들이 모른단 말이야. 같이 먹는 사람들은 이런 게 나오고 막 이렇게 영어가 적혀 있고 33 적혀 있으면 야, 얘가 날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치. 아, 그치. 아. 아. <laughs> 아.
이렇게 귀한 걸 따다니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그렇게 느끼신다면 저희가 이제 네임펜으로 여기 몇 개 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거 32년에 먹어요 이런 거 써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시나리오 쓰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만족감이 좋다면, 예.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다음에는 저도 이거 전략을 좀 써봐야겠네요.
좋은
그치,
예.
아이디어네.
괜찮네요.
내가 적는 거야?
<laughs>
약간 와인 메이커처럼.
맞아, 맞아.
그러면은 약간 의미 있는 건 많이 했는데 가장 먼저 오픈된 친구.
음, 음. 아, 이 친구.
예. 우와!
귀여워서, 예.
독일 거네? 독수리
실바너.
예.
있는 거 보니까 실바너야.
그래서 사실 이 와인은 저희가 이제 한창 와인을 이제 좋아할 때 발품을 많이 팔았는데 그때 일본을 한번 갔었어요.
한 2년 전에?
그냥 길거리의 모든 와인샵들을 많이 다녔거든요. 그때 이제 한창 수업 시간에 배웠던 이제 독수리 막 쥐지 해가지고, 예.
응. 나는 그 VDP 중에서 실바너는 처음 봤고, 그리고 실바너가 독일 포도 품종 중에서 많이 밀리는데 요새 많이 좀 이렇게 나오고 있다.
음, 그쵸. 예.
그때 그랬었었는데, 와, 이거 진짜 궁금하다. 여러분 생긴 거부터 일단 달라요.
그쵸.
와인병이 마치 양주병처럼 이렇게 생겼네.
그래서 이런 거 가져가면은 확실히 좀 독특하다 하는데 얘 맛도 어떻게 보면 내수가 많이 되는 품종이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쉽게 구하기도 어렵고 저희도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해서 2년째 참고 있습니다.
수출을 안 해. 이거 빈티지가 1호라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더 기다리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아니, 여기 온 목적이 그거야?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가장 먼저 오픈되는 친구를 봤는데, 그렇다면 또 반대로 먼 미래에 딸 것 같다, 가장 이 셀러에서 마지막으로 날 것 같다, 그런 친구가 있을까요?
그치. 저희가 좀 겹쳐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토카이 에센시아.
아니에요. 네. 야,
<laughs>
<laughs>
여러분 이제 토카이가 두 번 정도 나왔다, 에센시아가.
맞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저게 대체 뭐길래라는 생각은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누구나 다 의미 있게 갖고 있는 와인 중에 하나다. 이거 언제 어떻게 사셨어요?
이거는 이제 헝가리를 가는 지인이 있어서 부탁을 했는데 그분은 아예 와인을 모르는 분이어가지고 그냥 다니다가 너무 이게 괜찮을 것 같아서 샀대요. 근데
아, 진짜로? 에센시아 안 알려주고?
저는 그래서 그냥 너무 고생하셨으니까 그냥 산 거보다 더 비싸게 돈 드리고 딱 받았는데, 아니 제가 못 보던 글자가 있어요. <laughs> 푸토니우스라고 이제 몇 개 들어갔냐 숫자가 써 있어야 되는데 안 써 있고 에센시아가 써 있더라고요.
<laughs> 맞아, 푸통이 들어가야 아, 지인분 멋있다.
그래가지고 그쵸.
이 에센시아 이거 싸지 않을 텐데.
<laughs> 가서 여기에서 제일 괜찮은 걸 주세요 이렇게 한 것 같아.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 빈티지가 이미 07이야. 그래서 13살인데 그래도 아직 더 가야죠.
예.
맛있겠다.
예.
얼마나 달콤할까.
아니 어차피 이것도 썸님이랑 먹을 거니까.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아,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역시. 아니, 근데 약간 저는 진짜 대단하다 좀 느낀 게, 이게 산지 얼마 안 됐거든요, 셀러를. 언제 샀죠? 몇 달? 두 달, 세 달?
그 정도.
5월쯤에 배송 온 것 같아요.
5월쯤에 배송이 왔는데 지금 3달 됐는데 와인을 이 정도로 채웠다라는 건 그게 자체가 이미 대단한 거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이런 의미 있는 와인들이 보관된다라는 거에 되게 놀랐어요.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신혼 부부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너무나 멋있는데 앞으로의 셀러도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신혼의 그런 느낌처럼.
그쵸. 예.
그래서 이 셀러는 제가 정기적으로 와인을 먹으러 오겠다는 게 아니라 <laughs> 또
네.
다행히 여기
한번
예.
열쇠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 셀러 잠근 장치가 있어요.
요즘 세상이 흉흉해서. <laughs>
<laughs> 자, 이상 그럼 오늘 당신의 와인 셀러는 여기까지 알아보겠고요. 앞으로도 저는 이렇게 와인 셀러에 대한 스토리들 많이 드릴 수 있도록 여러 여러 군데 많이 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컨텐츠 전해드릴 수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